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외장 SSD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마이크론 크루셜 외장 SSD입니다. 저렴이 외장 SSD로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고 디자인 깔끔하며 속도 빠른 편입니다. 4위는 트랜센드 초소형 외장 SSD입니다. 초소형 제품으로 휴대성 매우 우수하고 C타입 젠더 제공 중입니다. 잃어버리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3위는 삼성 외장 SSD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외장 SSD로 삼성 제품으로 안정성 높고 디자인 깔끔하며 발열 적은 편입니다. 2위는 마이크론 크루셜 외장 SSD입니다. 대용량 외장 SSD로 가격 대비 용량 넉넉하고 자료 많이 들고 다니는 분들께 좋으며 디자인 깔끔합니다. 1위는 샌디스크 Portable SSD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외장 SSD로 골이 있어서 휴대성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하며 충격에 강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